불어오는 먼지, 뿌연 창문, 방충망에 겹겹이 쌓인 먼지. 이대로 둘 순 없다. 오션 양면싹쓸이. 기역자 모양의 획기적인 디자인으로 안쪽에서 바깥쪽의 방충망과 창문을 편안히 닦을 수 있습니다. 클리너의 원형 돌기가 방충망 사이사이를 침투하여 깨끗하게 먼지를 제거합니다. 먼지가 쫙 닦이는 모습 보이시죠? 먼지 제거는 물론 물세척, 물기 제거까지 털어내고 닦아내고 물기까지 쫙! 오션 양면싹쓸이 하나만 있으면 오케이! 대제품물에 담갔다가 안쪽에서 편안하게 찌든 때와 먼지를 쓱쓱 속 시원히 닦아주고 물기 제거 클리너와 와이퍼 클리너를 이용 물기를 닦아주면 깔끔한 마무리. 와, 방충망과 창문이 반짝반짝, 호흡기 걱정 끝! 함께 드리는 매직 먼지 클리너는 온 집안 구석구석 먼지 청소를. 초극세사 원단에 먼지 달라붙는 것 보이시나요? 아빠는 차 안 구석구석 먼지를 쫙 닦아내고 물기 제거를 쫙 해주면 차 청소 끝! 이거 이거 정말 좋은데요? 깨끗함의 비밀 초극세사. 먼지와 물을 사정없이 끌어당기는 놀라운 흡착력. 먼지가 쫙! 우와, 여기저기 주부들 청소하는 재미에 푹 빠졌네요. 깨끗하게 닦이니 껑충껑충 정말 좋아하시네요. 방충망과 유리창이 깨끗해졌네요.
먼지가 쫙쫙 닦이니까 속이 다 시원해요.
먼지 제거 전용 클리너 두 개, 물기 제거용 클리너 두 개, 다용도 청소용 클리너 한 개, 여기에 다용도 와이퍼 클리너가 장착된 본체 두 개를 드리는 가격이 삼만 구천팔백 원, 삼만 구천팔백 원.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.